자, 먹이세요.
왜, 왜 지금
자꾸 빨리 먹이라, 빨리 먹고 싶다는 거잖아. 우리 윤우 요플레 참 잘 먹어, 그치? 짝짝꿍 하면서 먹어봐. 윤우야. 아이고, 잘 먹는다. 윤우야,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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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아무것도 안 할래요. <laughs> 그러네, 우리 윤우가.
<clears throat> 먹으면서 어떻게 춤추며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?
먹으면 기분 좋으니까 춤추지.
그러면 안 되지. 먹으면서 먹는 데 집중해야지. 소화가 잘 되고.
음, 윤우야, 맛있어? 아유, 잘 먹네.
이건 무슨 맛이라고 먹지, 이걸?
글쎄 말이야.